펴져 있는 상태에서 양쪽 바느질 한 거를 반으로 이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벗고, 또 반대로 이 부분이 안으로 저 들어갈 수 있게끔 반대로 접어서 서로 안쪽으로 계속 이것도 말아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다시 한번 하면은 다시 한번 하면 이 부분을 안쪽으로 접고 또 여기 바느질한 이 부분을 안쪽으로 들어가서 접고 해서 이제 요 부분 끝에 부분을 크로스해서 또 접고 지네들끼리 또 접고 해갖고 그냥 이렇게 해서 이런, 이런 상태에서 막 해서 이렇게 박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마무리 해가지고 당겨서 이제 배가 나오지 않게 안으로 안으로 접고 안으로 여기 지금 여기 바느질한 이 부분 이 부분을 접고 해서 양쪽에 당겨서 이 끝에 부분 이 끝에 부분 여기 지금 내가 손가락질을 하는 이 끝에 부분을 서로 이렇게 마무리 이렇게 아무리는 거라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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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박는 거라고. 이렇게 박아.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가운데 부분을 지적해서 이렇게 됐으니까 쭉 박아 놓은 다음에 바느질을 이렇게 놓고 그냥 여기 요 부분을 안으로 다 아무려졌으니까 안쪽으로 안쪽으로 다 아무려졌으니까 요 부분을 그냥 이렇게 태킹하면 되는 거라고. 가운데 부분을.